안녕하세요. 네, 풍선아트 꺼꺼쌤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고 즐거운 풍선아트 함께 배워볼게요. 네, 천천히 잘 따라와 주세요. 오늘은 260 방울 하트 만들어 볼 건데요. 260이라고 요술풍선이 있습니다. 이 요술풍선이 불었을 때 두께가 2인치, 길이가 60인치, 그래서 260입니다. 네, 인치라고 하면 잘 감이 안 오실 텐데 5cm, 가로 5cm, 세로 150cm를 말하는 겁니다. 굉장히 불었을 때 긴 풍선이 되겠죠? 네, 이 풍선으로 오늘은 방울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함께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260 작품을 할 때는요, 항상 먼저 스트레칭 해야 됩니다. 스트레치. 그래야지 풍선이 잘 안 터지고, 네, 탄력 있습니다. 자, 한번 풀어볼 텐데, 이렇게 방울 하트처럼 방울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에는 풍선을 많이 불면 안 돼요. 굉장히 많이 남겨놓고, 네, 제가 묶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60 방울 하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화이트 방울 하나, 레드 방울 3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개의 방울을 잠그기 하겠습니다. 잠그기. 다음에는 레드 2개, 화이트 2개를 만들어서 잠그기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화이트 하나, 레드 2개, 3세트 만들겠습니다. 화이트 하나, 레드 3개, 하나, 레드 2개예요. 레드 2개.
다시 화이트 하나, 레드 두 개, 방울을 조금 더, 방울을 똑같이 만들기가 참 실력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이트 방울 하나, 레드 두 개 만들겠습니다. 그다음 잠그기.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화이트 3개, 레드 하나 방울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레드 하나, 잠그기. 이번에는 다시 화이트 하나, 레드 두 개를 3세트 하겠습니다. 화이트 하나, 레드 두 개, 레드. 다시 화이트 하나, 레드 두 개입니다. 잠그기. 자, 마지막으로 화이트 하나, 레드 두 개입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마지막인 레드 두 개, 화이트 두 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잠그기. 그러면서 나머지 풍선들은 이제 터트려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당겨주고요. 자, 레드 풍선이 지금 문제인데, 레드 풍선이 지금 빵빵하거든요. 아주 끝만 조금 잘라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 흰 풍선하고 단단히 매듭을 매어줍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만들었던 제일 처음 만들었던 요 첫 번째 매듭과 요 마지막 매듭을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이때 두 손을 X자 엇갈리게 잡아서 한번 바짝 당겨서 뒤쪽에서 묶어줍니다. 굉장히 센 장력이기 때문에 바짝 묶어줍니다. 그리고 풍선 정리. 풍선 정리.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예쁜 방울 하트 풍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모양을 볼까요? 네. 아주 예쁜 하트가 만들어졌네요. 네. 오늘도 즐거운 요술풍선 캐릭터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풍선아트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